라는 주제로 우리 시편 105편 12절에서 22절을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우리 말씀을 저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05편 12절에서 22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왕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아멘. 고진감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사자성어를 들어보셨지요? 쓸고 달진 달감 올레. 고진감래란 쓴 것이 닿으면 단 것이 온다는 뜻으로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사자성어이지요. 어제 우리는 목사님을 통해서 야고보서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기억하실까요? 고난 중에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농부가 수확의 때를 기다리는 것처럼 고난 중에 원망 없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며 참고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또 우리 두 번째는 고난 중 인내한 자의 본을 따르라. 그러면서 선지자들과 욥의 고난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고난 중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라는 말씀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서 고난 중에 어떻게 인내하며 기도해야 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시간 속에 우리는 수많은 고난을 통하여 사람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맞도록 애쓰며 살아오셨고 또 살아가지요. 오늘 시편 105편은요, 표제가 없는 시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역사를 회상하는 시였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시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 그러니까 구속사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요, 105편을 구속사의 시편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1절 어떻게 시작하는지 볼까요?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이렇게 시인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는 일, 특별히 이스라엘에게 한 일이 무엇인지 우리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그때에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는 숫자가 매우 적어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었던 당시 이스라엘의 형편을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곳저곳으로 힘없이 떠돌아다니며 나그네로 살 수밖에 없었던 그야말로 고아와 같은 삶, 고난 중에 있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시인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었다고 회상하고 있는데요. 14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이렇게 시작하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나그네로 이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떠돌아다닐지라도 이스라엘이 다른 그 누구에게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을 통하여 이방 왕들을 꾸짖었다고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방 나라 왕들에게 경고하시기를 내가 기름 부어 세운 사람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예언자들을 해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면요, 당신이 택한 자녀를 철저히 보호하시는 언약에 신실하신 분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에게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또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16절입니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땅에 기근을 들게 하시고 그들이 의지하는 양식을 다 끊으셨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고난의 시간이 지나고 보면 그 이유를 우리는 조금 알 수 있지요. 모세오경 출애굽기 20장 5절을 보면 너희는 그것들에게 절하거나 그것들을 섬기지 못한다. 나 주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또 출애굽기 30장 14절을 보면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질투하시는 분이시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한국어로 번역된 질투에 상응하는 히브리어는 칸나입니다. 이 단어에는 사실 질투뿐 아니라 열렬하게 보살피는 이라는 뜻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들이 다른 무엇인가에 빠지지 않기를 바라시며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시고 이스라엘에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다고 회상하며 이렇게 시인은 표현하고 있는데요. 인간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듯이 잘 먹고 잘 살고 있으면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큰 계획은 너무 방대하여 사람이 감히 생각하지 못하는 일을 계획하시고 하시지요. 17절입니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음이요. 여기서 한 사람이 바로 요셉이라는 것을 뒤에 단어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어떤 인물인가요? 요셉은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낳은 소생으로 야곱의 11번째 아들입니다. 야곱은 요셉을 너무도 사랑하여서 채색옷을 지어 입혔지요. 이것이 다른 형제들의 질투를 유발했습니다. 가뜩이나 형제들에게 밉보였던 요셉은 그런데 또 자신의 꿈 이야기를 통해서 형제들의 미움을 더 사게 됩니다. 형제들의 분노를 사게 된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채색 옷이 벗겨지고 빈 구덩이에 던져지는 그런 심한 고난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요셉이 이 웅덩이에 빠져서 죽게 되는 타이밍은 아니었습니다. 죽이기를 모의하던 형제들 사이로 이스마엘 사람이 지나가자 형제 중 유다는 이스마엘 사람에게 요셉을 팔아 죽이자고 제안하지요. 그리하여 형제들은 요셉을 이스마엘 사람에게 은 20을 받고 애굽의 종으로 팔아 넘기게 됩니다. 아버지의 사랑, 총애를 한 몸에 받고 자란 요셉의 고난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지요. 그런데 요셉의 고난은 노예의 종으로 팔리는 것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요셉의 주인 보디발의 아내를 희롱한 죄로 그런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게 됩니다. 18절입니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또 19절입니다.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요셉의 시련은 너무나도 혹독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해 보면요, 요셉이 혹독하게 겪는 고난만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얼마나 큰지를 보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의 말씀, 그를 단련하였도다.
그리고 20절을 보십시오. 왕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석방시켜 주었고 자유롭게 해주었습니다. 21절 요셉을 세워서 그의 집 곧 나라의 살림을 통치하는 권력자로 삼아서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관하게 하며 22절입니다. 요셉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게 하며 원로들에게 지혜를 가르치도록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셉이 이렇게 되기까지 수많은 고난을 어떻게 대처했나요? 그는 원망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보냈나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보다도요, 우리 하나님께서 요셉이 당한 이 고난을 묵묵히 침묵만 하셨나요? 아닙니다. 창세기 39장 2절에서 3절 또 21절을 보면요, 하나님과 요셉은 함께 했습니다. 요셉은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또 3절에서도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또 21절에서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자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며, 이렇게 요셉이 고난을 받는과 동시에 함께 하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지만 요셉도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고 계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41장 창세기 41장 38절을 제가 읽어드리면요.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그러니까 요셉이 얼마나 고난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했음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은 적어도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요. 하나님의 영에 오히려 감동되어 경건한 행실로 많은 사람에게 복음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애굽 왕과 많은 사람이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았다고 고백하는 말씀에서 요셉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우리는 잘 유추해 보게 되는데요. 요셉에게 있어서 우리 사람의 눈으로 고난이었고 요셉의 눈으로 고난이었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요셉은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축복을 경험하게 되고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창세기 50장 20절을 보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고백과 함께 그에게 큰 고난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깊은 뜻을 어떻게 헤아릴 수 있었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에게 큰 고난이 없었다면 제가 이 자리에 없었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도 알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고난이 너무 힘들다고 원망할 때도 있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높은 뜻을 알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이미 알고 있고, 또 우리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응할 때까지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고진감래, 쓴 것이 닿으면 단 것이 온다는 이 사자성어처럼 정말 고생 끝에 우리는 즐거움이 온다는 사실 또한 알고 있고, 또 우리가 지금 받는 고난이 곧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고난이라는 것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인이 이스라엘의 구속사를 회상하며 하나님의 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한 것처럼 우리 또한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은혜였음을 고백하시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만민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알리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삶의 진정한 보호자 되셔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도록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의 눈을 열어 감사해 보세요. 이 땅에서 삶이 고난의 연속입니다. 내 마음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것이 곧 고난인데 성도의 삶에 개입하시어 함께하신 하나님을 굳게 믿고 요셉처럼 인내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큰 계획을 꿈꾸어 보세요. 저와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해 보세요.
경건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께서 살아가신 흔적마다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흔적은 고난의 흔적이 아니라 영광의 흔적이 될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 함께 그렇게 고난을 넉넉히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지나온 세월을 뒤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죄인으로 심판받아 마땅한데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시기까지 사랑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역사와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는지, 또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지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매일 일상에서 겪는 고난으로 마음과 믿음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고난으로 인하여 믿음이 더 견고해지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바라보며 인내하는 굳센 믿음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하나님 나라 영광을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기쁘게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